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잠옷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제가 제일 아끼는 잠옷인데요. 한번 저쪽으로 가보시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응? 일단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는 검은색 바지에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검은색 바지, 여기는 미니가 그려져 있는 노란색 잠옷입니다. 그럼 다음 거 보러 갈 거예요. 에휴, 안녕. 짠! 이번엔 이, 이거 입고 왔는데요. 짠! 한번 저쪽으로 가서 봐볼까요? 자, 일단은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기는 그냥 주황색 바지, 이게 핑크색이랑 섞인 주황색 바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엘사와 안나와 그리고 올라프가 있는 겨울왕국 투 주황색과 핑크색이 섞인 잠옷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가볼까요? 아, 이쪽이 아니야. 아, 방금 저쪽으로 갔지? 자, 이렇게 갈아 입었습니다. 자, 저쪽에 한번 가보시죠. 이번에도 춤. 자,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일단 보라색 바지, 그리고 겨울왕국 투의 엘사와 안나와 올라프, 방금이랑 똑같아요. 지금 안나는 올라프와 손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사는 뒤쪽을 보고 있죠. 자, 그리고 이름은 보라색 내복. 그 다음에 쿠키 영상. 제가 반팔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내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